그리고 오만 했을지 물어봐줘.
아니, 뭐야, 나 왜 크리스탈 있냐? 누구 잘해?
한이.
예, 예설띠?
어? 일단 알겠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크리스.
음, 나도 크리스야.
우리가 본 건가? 쟤네가
내가 쏜 거 아니야, 이거?
전면 안 보여.
이폭 조심.
전면 앞에 빠졌어. 롱포.
인포.
인포.
이제 간다. 꼼짝 마.
뭐야, 스나 왜 안 보여?
인포.
인포 하나 더.
이제 열겠다. 어, 와, 뭐 저러고 들어가?
응, 음, 개새끼가.
씨발.
그런
삼바퀴
다운.
어, 깜짝이야.
우리네.
꼼짝 마.
어디라고?
삼바퀴 우리.
음,
폭, 인포.
인포. 마무리 볼게.
아, 왼쪽에 붙어. 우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뭔 소리야?
<laughs>
와, 씨, 바로 와버렸네. 깜짝 놀랐네.
바로 투수나요?
어, 왼벽.
뭐야?
뭐야?
어, 뭐야, 길, 길게 뭐야?
꼼짝 마.
쟤 라플이었어. 뚫려있다. 빠졌다.
꼼짝 마.
대박.
그러면 라, 아,
간다.
나이스.
롱포. 아, 삼바퀴 우리.
꼼짝 마.
어, Y자의 격자, Y자의 격자. 옆에서.
오케이.
격자.
이제 간다.
어, 어, 뭐야?
어, 왜, 뭐야?
꼼짝 마.
뭐야, 저거?
어, 내가 맞았어.
지에스알인가?
꼼짝 마.
격자, 격자 왼벽. 실각 다운에 삼박.
어, 내려오고. 시간 열셨었다.
꼼짝 마.
폭, 뜯었고.
미션 성공.
이건 여기 잼민이인데?
블루팀 승리.
야, 안 보여, 없어? 인포.
잼민 안 보이고.
아! 뭐야? 아, 나 빨핑, 씨발.
왜? 뒤로 가, 뒤로 가.
맞췄는데.
지켜줄게.
어, 듬직해.
<laughs>
와, 맞췄는데.
어, 듬직하다.
어.
인포. 두 개.
괜찮다.
꼼짝 마.
전면수나.
리벤지 샷.
왼벽.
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태우는 십 몇 퍼야?
아, 진짜?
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황실도 일 킬 십일 대 막 이래.
아이, 씨발, 깜짝아.
이거 왜 뛰는 거야? 삼박.
꼼짝 마.
왼벽.
나가!
왼벽.
왼벽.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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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얘네 왜 해주는 거야, 우리랑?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모르지. 얘네랑 한 다섯 번만 하다가 하고 싶은데. 다섯 번만 하고 딱 푹 자러 가야 되잖아.
어, 뭐야, 너 튕김.
어, 튕겼어? 다시 들어와. 너 내가
알아요.
어떻게 들어와?
흩어지지 말랬지?
알아요.
아, 그러네. 어떻게, 어떻게 말 잘하되면 어떡하지? 아, 패스, 패스, 패스!
껌이지.
패스했어!
이제 간다.
야, 이! 다운, 다운, 다운. 몰라, 패스 몰라.
아, 껌이지.
이제 간다. 이제 간다.
아, 쇼다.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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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오, 뭐야.
어?
우와!
미션 실패.
아,
레드팀 승리.
당황했어, 씨. 아, 일라 줬어. 아.
그러니까.
왜 보이냐, 저거? 지도 왜 보여지네?
뭐가?
당황스럽네?
아!
꼼짝 마.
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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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낀다. 낀다, 다운.
쟤네 위폭 던지는 게 보여.
이제 간다.
왼벽 반샷. 아, 반샷 그만 맞아. 아, 삼박. 예, 반, 왜 어디 봐.
아, 제발. 아.
미션 실패.
아, 망했다.
레드팀 승리.
언제 끝나?
반샷 맞아, 자꾸.
우리 지금 말 잘하되고 있어. 어떡해.
아니, 예수 누나 이상한 쪽 들면서 자꾸 놀아, 혼자.
뭘 놀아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이가 들고 왜 왼벽 쏘는데.
<laughs>
<laughs> 뭘, 뭘 안 놀아?
말 잘해야 될 것 같아, 현아, 어떡해.
이제 간다.
아, 씨발.
왼벽.
꼼짝 마.
왼벽.
아, 잠깐만. 얘, 얘 뭐야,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간대? 얘 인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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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했다.
몰라요. 이건 보는 중.
어,
꼼짝 마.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내가 사라지니까 이겼네.
누나가 안 가서 이긴 거야.
<laughs> 현아, 들어와. 아, 뭘 안 가서 이겨.
아, 나 사이가 들고 아무도 없는 벽에다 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laughs> 나 사이가 들었다. 니네 알아서 해라. 그, 스나만 잡아줘. 라플 내가 잡을게.
안 맞았어.
이제 간다.
설마 조용히 하는 거 아니겠지?
안 됐다.
네.
삼컨디.
그래요.
이제 간다.
삼비리?
아, 씨발. 고가포.
또 사덕다리.
쇼 왼쪽. 아, 미친. 고가포 쳤다네, 개새끼가.
삼비. 빠지고. 나도 나와.
아씨. 오른쪽 아래.
아, 그 이상한 백샷 하지 마. 오른쪽 아래.
이상한 백샷이라니.
어이, 씨발. 저 참.
뒷걸음질 뭐야.
어.
<laughs>
미션 실패.
와, 씨발.
뒷걸음질샷 뭐야.
블루팀 승리.
그러게.
녹디, 녹디.
아이고. 시가.
리벤지 샷.
없어.
이제 간다.
한 명 나갔다.
패스포, 패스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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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같이 가자.
이 대 일이다. 이 대 일.
같이 가자. 유리탄 투척. 못 피할걸요? 내가 지랄했나 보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못, 빵캐밖에 못하다가 지랄했나 보네.
<laughs>
안 봐도 뻔해, 저거는. 나간 이유가 있어. 에휴.
이제 간다.
오픈.
수류탄 선물 갑니다. 수류탄 투척.
팔대. 중길.
이 새끼가 중길을 쳤는데.
오, 씨발요.
팔대였어. 팔대 뒷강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째기만 하던데?
아, 설마 중길에 있나 보네 했는데.
어, 먹던, 먹대 아니야?
응?
녹디. 치돌이!
아, 씨발!
미션 실패.
뭐해?
블루팀 승리.
<laughs> 기가 찬다, 기가 차.
뭐하냐고. 그러니까. 뭐해?
잘 좀 해봐.
아, 너부터 잘해봐. 뭐 하는 거야?
잘 좀 해봐, 진짜.
아,
꼼짝 마.
오픈이잖아.
아, 또 이렇게 어디서 있는 거야?
패스포 빠짐.
아, 어, 어,
별컨 사이, 별컨 사이.
리벤지 샷.
다운.
절대폭 날란다. 어이! 일문 끝에, 일문 끝.
어딘데?
이단서, 이단서, 이단서.
뭐 이단 소리야.
이단서.
와, 나왔다. 나이스.
미션 성공.
아씨.
레드팀 승리.
아, 까비.
이단걸 이러고 있네, 진짜.
<laughs>
<laughs> 뭐 하는 짓이야?
아, 까비.
이단걸 못한 게 깨비야?
<laughs>
<laughs> 우리 프로 안 되겠네.
오, 이 폭. 전진 조심. 어, 녹디, 아, 압록. 머리폭 맞았어. 프락대 필.
아, 녹디, 녹디.
엥. 앵앵앵앵앵앵. 야, 아킴보 들었어.
정면.
우린이 설마 아킴보 든 거?
응.
어지럽네.
쇼딘해. 뭐해.
아, 하고 싶어.
아니, 하야, 컨디야.
왜 안 가? 상펀디잖아.
라플 잡았잖아.
알았다. 얘는 피 몇인데?
백.
피 육십. 육십, 육십.
돈난 돈다, 돈다.
응.
와, 그 와중에 한 발 맞았어 보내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홍보를 안 해, 또.
내 말이 나가 시키야.
리벤지 샷.
아, 설거사이.
뭐해? 셔플 댄스 치고 난리가 났구나 아주. 안 맞았어.
아. 오, 뭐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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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안 돼, 돼, 돼.
로딩 바로 해버렸네.
아이고, 뭐야?